아카소 에이지님은 마라톤 경기 에이스로 장래가 유망하지만 좌절을 겪은 뒤에 무기력한 날을 보내는 인물인 하세 타이가 역을 맡았습니다. 왼쪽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 左を見てください. 다음은 중앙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中央見てください. 그리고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右側見てください. 자, one more time. <laughs> 네. 左を見てください. 자, 왼쪽 다시 한번. 지금 다양한 포즈로 어, 볼하트를 준비하신 것 같은데요. 네. 正面を見てください. 자, 이제 마지막으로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右側を見てください. 네. 우리 아카소 에이지 배우입니다. 네. 고맙습니다. 後ほどお迎えします. 네, 잠시 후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예. 네, 제가 어렵게
それで言うと僕は難しさを感じてないと言いますか、例えばあのヘウォンちゃんがあの日本に来たっていうところで、やっぱり多分すごい大変だっただろうなって思いますし、今この瞬間もなんかそのまあ言ったら僕以外皆さん韓国の方々で、そんな中その今こうやって通訳を入れてもらいながら喋ってるんですけど、やっぱりそのなんか文化が違う文化が違うというか、言葉がまず通じないっていう難しさみたいなのを感じたりしてるんですけど、まあそんな中やっぱヘウォンちゃんはね、一人で頑張ってるから本当にすごいなって思いましたし、あとはやっぱりそのやっぱ韓国から皆さんが来てもらってるからこそ楽しい現場にしたいなっていう思いが強かったですね。
네, 저는 오히려 어려움이 없었습니다. 이제 오히려 혜원 씨가 이제 일본에 와서 촬영을 하는 것이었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어렵고 고생하는 부분이 많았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사실 저는 지금 여기 한국에서 제작 발표를 하고 있지만 이렇게 통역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듣고 있습니다. 그런데 혜원 씨 같은 경우에는 일본에 왔을 당시에 언어의 장벽이라는 이제 어려움도 있었을 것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혜원 씨는 그 상황에서 혼자서 다 이겨낸 사람이기 때문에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제 한국에서 이제 배우분들과 이제 스태프분들이 일본까지 와주신 만큼 어, 저도 이제 이 일본의 현장을 즐겁다고 느낄 수 있는 현장으로 만들고 싶었습니다.
아카소상 두 분의 호흡 어땠나요? 배우로서 이번 캐릭터, 예.
息もう最高だよね。
네. 사이코요?
最高。
지금 뭐라 그러신 거죠? 예.
최고였습니다.
아, 최고라는 뜻이에요? 예.
최고였습니다.
근데
어.
어, 최고였습니다.
あ、最高、最高、最高、最高、最高。
최고. 아, 어, 최고.
최고、최고、최고。
아, 최고였다. 예. 어, 많이 많이 좀, 어, 오해할 뻔했어요.
많이 많이 최고。
<laughs> 네네.
<laughs>
자, 아카소상 이번에 세 번째 한국 내한이고 또 삼 년 전에 한국에서 팬미팅도 하셨어요. 예, 한국에서 그만큼 큰 사랑을 받고 있는데 이번에 또 한국 배우들과 함께 촬영을 한 또 드라마로 또 인사드리게 된 소감 좀 여쭤볼까요? 내한 소감?
あ、それで言うと僕韓国よんかいめなんですよ。
네 번째랍니다. 예.
ファンミーティング、シュプールの撮影があって、さんびゃくろくじゅうろくにちの宣伝があって、今回がなんですけども、 <laughs> えっと、韓国の文化で素晴らしいなって思ったところで言うと、やっぱりなんかおもてなしの文化がすごいというか、やっぱりこのヘウォンちゃんもそうですし、あのすごく皆さんあの丁寧にウェルカムな体制でいてくれたりとか、あのお土産買ってきてくれたりとか、すごくその奉仕の気持ちっていうんですかね、っていうのが素晴らしいなっていうので、やっぱそういう人に対しての優しさみたいなところは本当勉強になるなって思いつつ、お芝居はですね、あの一緒にやらせてもらったり、いろんな方が出られてるんですけども、韓国のキャストも。でもやっぱりその言語で言うと伝わらない、言語は違うから壁は感じるかもしれないんですけども、やっぱりその思いだったり気持ちっていうのはやっぱりなんかね、共通だったりするから、あの割と伝わるなっていうのは、だからその言葉よりも気持ちが大事なんだなっていうことを改めて発見した作品でした。
네, 저는 이제 그렇게 치면 사실상 네 번째 한국 방문이 되겠습니다. 제가 이제 팬미팅 외에도 그 외에 이제 다른 작품의 이제 프로모션을 위해서 한국을 찾은 적이 있습니다. 이제 제가 한국에 오면서 이제 느낀 소감은 한국은 누군가를 접대하는 문화가 굉장히 뛰어난 나라인 것 같습니다. 즉슨 누군가를 환영해주고 이제 저, 제가 오면 굉장히 많이 환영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선물도 주시더라고요. 즉슨 이제 그 봉사, 봉사 정신이 뛰어나다고 생각을 하고요. 더불어서 그 사람을 향한 따뜻한 마음이 큰 나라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이제 연기적으로도 배울 부분이, 배우는 부분이 참 많습니다. 물론 저희가 이제 언어의 차이는 존재를 하나 같은 사람으로서 이제 공감할 수 있는 부분들이 이제 많기 때문에 결국 중요한 것은 언어가 아니라 사람의 마음이라는 부분을 다시 한번 실감하였습니다.
네, 이 작품 속의 두 배우가 서로한테 끌리듯이 이제 한국 문화 중에 끌리는 것이 무엇이냐는 질문도 해주셨는데요. 한국 문화 중에 끌리는 게 있다면 뭘까요, 아카소상? 그런 따뜻한 마음뿐, 아, 그러니까 뿐만 아니라.
文化って例えば何があるのかな。文化文化、あの、昨日食べたご飯が、ご飯が美味しい。
음식 얘기하시는 것 같은데요. 예.
네, 밥이 참 맛있습니다.
<laughs> あの、え、あの、これ、オギョプサル大好きなんですけど、これ思ったんですけど、正直あの、お、ご飯、あの、お米、ライス、もちもちしててすごく甘くて美味しいです。
네, 저는 오겹살을 좋아하는데요.
だい、
그런데 그냥 이 흰 쌀밥도 참 맛있더라고요. 이 쌀이 달면서 이렇게 쫀득쫀득한 맛이 정말 맛있다고 느꼈습니다.
그 흰 쌀밥에 간장게장 안 드셔봤죠? 다음에 기회 되면 꼭 한번. 예.
えー、食べたい。カンジャンケジャンは僕、大学生の頃アルバイトをしてたんですけど、そこの特別メニューでした。
네, 제가 사실 대학 시절에 이제 아르바이트를 했었는데요. 그 가게 특별 메뉴로 간장게장이 있었습니다.
오, 야, 그, 그래서 표정이 다 이미 먹어본 것 같은 표정이었어요. 행복해하는 표정.